자, 이번에 할 게임, 자, 스노우 브라더스. 자, 시리즈 중에서 2탄 스노우 2탄을 한번 갈게요. 자, 역시 영원한 우리 친구, 자, 스노우. 자, 첫 단계는 그냥 밑에서 그냥 간단하게만, 자, 이런 식으로 밀어주면 깔끔하게. 아, 좋아. 자, 100원에 all clear를 하는 목표로 한번 달려볼게요. 오케이, 좋아요. 자, 초반 수월하죠? 어허. 아, 바로 보너스. 자, 이것도 맨 아래에서, 자, 집중 사격을 해주면 돼요. 자, 내려오겠죠, 이제. 오케이. 나이스. 자, 가나요? 오케이, 왔다, 왔다, 왔었어. 자, 첫 번째 보스, 자, 슬롯 머신. 이거는 되게 쉬워요. 그냥 내려오는 것만 잘 때려가지고 굴려주시면, 자, 이렇게 끝납니다. 이렇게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자, 때려주고요. 자, 마지막 마무리. 그렇지. 자, 첫 번째 보스 수월하게 잡고, 자, 두 번째 스테이지 갑시다.
오케이, 나이스. 자, 알파벳 R 먹었죠? 좋아요. 자, 이제 하나만 더 먹으면 또 보너스예요, 이제. 자, 좋습니다. 빨리 X를 먹어야 돼, X. 아허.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자, 이제 여기서 회오리 잘 잡아야 돼요, 회오리. 회오리를 잡아야 돼. 그렇지. 나이스. 깔끔했다. 야, 한번 쓰면 위험했죠? 자, 두 번째 보스, 자, 서경석 나왔어요. 경석이 형 나왔어요. 아, 코가 대단하다. 자, 밑으로 내려오겠죠? 오케이. 나이스. 안 돼, 살려줘. 이거 완전 집 나오면 고생이라더니. 가자, 막 올라가자.
자, 천천히. 자, 여기도 있죠? 자, 가자. 어우, 어우, 위험했어. 나이스. 좋았어. 자, 동전 깔끔하게 한번 먹어볼게요. 아! 자, 카멜레온한테 먹히기 전에 빨리 구해야 돼요. 큰일 났어, 지금. 빨리 가야 돼. 자, 갑시다. 와, 이걸 맞네. <laughs> 안 맞을 줄 알았는데. 오케이. 자, 이거는 몹 한 마리 더 오면 이제 굴려서, 그렇지. 오케이. 파워랑 스피드 좋아. 어허. 나이스. <laughs> 좋아, 좋아. A, E, 그 다음에 좋아요. 자, 알파벳 두 개 더 먹읍시다. T 좋아. Nice. 자, 이제 X 하나 더 먹어야겠죠?
자, 최대한 끌어와서, 자, 일단 하나 먹고, 자, 이걸로 보너스를 타면 되겠죠? 오케이. 그렇지. 자, 카멜레온 보스 상당히 까다로운 보스예요. 잘 잡아야 돼요. 오케이. 자, 좋아요. 아! <laughs> 아, 저 미사일 저거. 미사일이 피하기 되게 까다롭죠? 오케이, 한 대 더. 아, 됐다. 자, 그래도 아직 목숨 4마리나 남아가지고 충분히 여유가 있죠. 아까 보너스를 초반에 많이 탄 게 정말 잘 된 것 같아요. 어허, 좋아, 좋아. 자, 모기 일로 오고, 그렇지. 오케이. 자, 풀리면 바로 일어나죠. 아, 돈 3만원 좋아.
자, 이게 반대편 넘어가서 이렇게 해야지만 깔끔하게. 아, 나이스. <laughs> 저 먹었어야 했네. 티 먹고. 아, 좋아. 아, 2. 0 하나 까비. 오케이, 가자. 자, 천천히 가야 돼요, 이건. 웬만하면 밑에서 노는 게 나아요. 밑에서 놀다가, 자, 점프하고. 자, 다시. 아, 위로 올라가면 안 돼. 오우씨. 야우. 어우. 뭐야. <laughs> 야, 저게 맞아. 아하, 이거 세상이 나를 억까하네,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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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이다. 그렇지. 아, 이거 좀 위험했다. 자, 이제 마지막 코스예요. 여기 최종 보스를 만나러 갑시다.
자, 이거는 여기서 오케이. 자, 좋아요. 자, 천천히. 오케이. 다시 생기면 이제 올라가고. 자, 이거는 이렇게 타 넘어가야죠. 그렇지. 자, 나오겠죠? 오케이. 나오면 점프해서. 아하. 어우, 일단 깨. 나이스. 네, 아이템 운이 좋네요, 이거. 멈췄다가 다시 이렇게. 좋았어. 가자. 자, 마지막 보스입니다. 자, 태양의 신. 오! 네! <laughs> 바로 깨어나네. 심하다. 오케이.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키키키키키키.
자, 지금 최종 보스와 지금 피 말리는 싸움하고 있어요.
오자마자 죽으셨어요.
아, 괜찮아요. 제가 또 이런 여유로운 게임에서는 예, 팬서비스 차원으로 한 번쯤 자, 멋있게 한번. 자, 멋있게, 멋있게, 오케이, 멋있게. 좋아. 가자. 크라잇. 예, 라잇. 연속, 연속. 아, 좋아요.
디그디그디그.
아, 또 이렇게 기분 좋게
키키키키윽.
또 스노우 2탄을 또 one coin clear 해봤네요. 아, 정말 좋은 게임이에요. 자, 각 보스 한 번씩 나오죠. 자, 아까 2탄에 서경석 나왔고, 자, 우주선, 이제 까멜레온. 까멜레온 그 미사일 참 엄청나지. 아, 이 친구 점프력이 아주 예사롭지 않은 친구였어요. 자, 마지막 이제 태양의 신.
저녁은요?
아, 저녁 맛있게 그냥 집에서 그냥 백반 차려 먹었어요. 자, 이렇게 공주가 또 잡혀간다는 스토리로 자, 엔딩이 나옵니다. 자, 이거는 one coin clear했을 때 이 특정 화면이 나오죠. 자, 오케이. 자, 스노우 2는 여기까지 할게요.